<laughs> 오셨네요. 네.
아니 진짜 할 말이 있는 게 내가 봤어.
네네네.
1일 전에 봤는데 9만 회 정도 10만 회가 안 나오는 걸로 내가 알고 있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네. 아니 혹시라도 몇만 넘으면 2탄 찍을 거야? 혹시 얘기해줘.
1일 기준으로 10만.
1일 기준으로 10만.
아니 이게 2일이 넘어가기 전에 10만이 넘었어요.
저는 믿을 수가 없는데요?
아니 그러니까는 원래 맞아 1일은 넘었는데 근데 2일이 되기 전에 메인 화면에는 1일에 10만이 넘은 걸로 나왔더라고. 아 됐고 그냥 아무튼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
아니 잠깐 데코가 나오면 어떡해!
아니 아 <laughs> 그러니까는 물론 당신 너무 사랑하는 팬들은 수빈이 괴롭히지 마라, 우리 수빈이 내 거다 이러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그분보다 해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저도 봤어요.
그래서 저도 봤어요.
<laughs> 맞잖아요.
봤는데, 그러니까 봤는데 이걸 안 하면 약간 큰일 날 정도로 사람들이 심지어 다음화가 2탄이 나올 줄 알았는데 딴 게 나와서 화가 많이 나셨더라고.
맞잖아. 네네.
그래서
<laughs> 응원에 부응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아유, 부응은 해야 되는데
그것만 얘기해요. 어제 술 드셨어요? 술 눈이 많이 부었는데?
잠을 못 잤어요.
잠을 못 잤어요.
<laughs> 아, 같이 자려고 그와? 아, <laughs> 왜?
암튼간 구독자분들이 원하니까 노력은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그럼 가볼까요? 그의 3평짜리 집으로. <laughs> 10만이 넘었어요.
예. 기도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10만만 넘게 해달라고.
아, 그래요?
네. 한 번만 기회를 주면은 진짜 열심히 봉사하겠다고.
네네. 아니, 지금 떠났던 그녀가 다시 동거를 하러 왔어요.
네. 네. 예.
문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왔어?
아, 고마워. 아, 이거 내 친구가 그 1화 보고 자기 집에서 쓰던 발매트인데 너 닮은 사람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봐.
나 닮았다고? 이게 나고 이게 너네.
아니야.
이게 우리 애기들이야?
아니. 아, 아 이거
네. 네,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아, 알겠어요.
갈아입고 와.
하지 마. 하지 마.
왜? 더 가까워도 될 거야.
그치? 그치?
두 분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지금. 저희 채널에서 폭탄 터졌어요.
내가 근데 <laughs> 우리 피디님 바지 터지는 거 보여줘도 돼?
<laughs> 죄송해요.
우리 피디님 여기 <laughs> 바지가 터지려고.
네, 오픈 마인드라서.
오픈마인드라서.
둘이 뭐 하실 거예요?
제가 또 영상을 봤어요.
네네.
저도 그거를 하고 싶어요.
그게 뭐예요?
승진이가 메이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난 순수하게 이렇게 딱 지내고 싶어.
순
아, 앞에 보면 안 돼? 아, 근데 일단 내가 배고파.
파프리카 먹을래?
아니야. 아, 근데 딴 거 없어? 진짜?
토마토,
저번에 토마토도 줬잖아, 파프리카랑. 딴 거 뭐 없어? 약간 그 대체.
닭가슴살, 계란.
계란? 그래, 계란 먹을까?
그러면 그녀를 위해서 오늘도 요리해 주시는 건가요?
예, 요리해줄게. 아, 맞다. 나 육개장 먹다가 남은 것 좀 있거든.
응.
이것도 데펴줄까?
안 보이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이 채널 이거 한 30초만 끓어.
아,
줘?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먹을 수 없을까봐.
혹시 여기 개 키워?
내가 개가 될게.
내가 개가 될게.
아니야, 괜찮아. 먹자.
나 키워.
이거 아니야, 대표도 먹자.
계란도 해줘?
나 먹을래.
근데 계란 먹으려면은 우리 집에 냄비가 이거밖에 없어.
어. 아니, 후라이팬.
없어 그런 거. 이 냄비 이거를 하고 먹고 계란을 해줄게.
<laughs> 아, 약간 코스 요리.
오마카세.
끓는 소리 나죠?
아, 들려. 이게 작아서 들려. 이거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강아지 <laughs> 밥그릇에 밥.
아, 그거 혹시 그거 아니에요? 파프리카랑 저번에 토마토 담았던.
예, 제 밥그릇이에요.
그럼 파프리카랑 토마토는 어디다 먹어 이따가?
이거 먹고.
대충 대충 해도 될 것 같은데?
거품이 아직 안 빠졌어.
아, 거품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어디서 나온 거예요?
여기 뭐예요? 밥통이.
좀 좁아가지고 넣을 데가 많지가 않아.
네.
어.
그러니까 깔끔하잖아.
다이소를 한번 가자.
다이소.
그래, 한번 다이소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고마워.
계란 몇 개 먹을까?
계란 여기 피디님 것도 있으니까 3개 먹을까? 3개, 아니 3개를 후라이, 그러니까 이거 깨가지고 한 번에 넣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삶아 먹는 거 아니야?
후라이팬 아까 없다 해가지고 여기다 나 후라이 해 먹는 줄 알았는데.
냄비 타잖아, 그러면.
기름 넣으면 되잖아.
기름이 없어.
어?
살찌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 후라이 먹으면 안 되나? 삶는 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삶을게.
어, 알겠어. 근데 방법이 없다. 어, 그래? 아, 나 진짜 나 너무 배고픈데 뭐 아예 이거 없어?
근데 <laughs> 그때보다 많이 줄었네.
많이.
단무지 있어.
여기.
너 나 몰래 짜장면 시켜 먹었어?
응. 그 육개장도 중국집에서 먹어.
아니 나 있을 때는 파프리카만 줘놓고 혼자 짜장면 시켜 먹는 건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싫어?
싫어.
바꿀까?
뭘 바꿔?
내가 바꿔야 돼?
너가 바꿨으면 좋겠어.
알겠어.
이거 씻어 먹어야 돼? 파프리카?
씻어놨어. 씻어서 넣어놨는데 또 씻어.
아, 그래. 이렇게 먹을게.
아,
어,
썰어 먹어야 되는데.
어? 아니, 괜찮아. 배고파.
동거녀랑 많이 좀 약간 좀 티격태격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귀엽죠.
어떤 부분이?
그냥 짜증내는 게 귀엽잖아요. 애기 같고.
둘이 생활 패턴이나 이런 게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수빈이가 나한테 맞추던가 내가 맞추던가.
전 맞출 생각이 없어요.
네, 배 많이 고프셨나 봐요.
아니, 아침도 못 먹었는데
네.
육개장 남은 거 주고 밥도 안 주고. 맞추기 힘들 것 같은데 계속? 맛있네.
그래도 그의 식성에 좀 많이 맞춰졌네요.
배고파서 먹는 거예요. 이거 찬물로 이렇게 해야지 손 안 대니까.
버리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괜찮아.
뜨거워.
이렇게 해서 찬물로 하면
도와주는 거야?
아니, 아, 도와줘야지. 이거를 버려가지고 앞에 보고 해. 앞에 보고 해야지.
앞에. 아니, 앞에 보고 해야지. 손 안 뒤지.
됐어.
응. 아니, 줘봐, 줘봐. 응. 아, 아니, 아니, 앞에 보고 줘, 앞에 보고.
뜨거워?
안 뜨거, 안 뜨거.
오늘의 식사.
가져올까?
아니야, 내가 가질게. 잘 익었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미안해. 어떡해. 야, 미안해. 어떡해? 왜 안 익었지?
야, 씻어야 되잖아.
어? 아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거 왜 안 익었지? 야, 미안해. 어떡하지?
아니, 다 튀었잖아.
어? 아니, 아니. 미안해. 나 익은 줄 알았어. 세상에, 어떡해.
이불에도 다 묻었잖아.
아이고야.
어떡해. 아씨, 어떡하지?
이거 내 아끼는 옷인데.
아끼는 옷이야? 아끼는 옷이야?
이거
구멍이 다 났네.
야, 진짜 미안해. 와, 와.
여기.
어떡해. 미안해.
왜 이런 장난을 쳐.
아니, 이거 닦고 가.
아, 됐어.
어? 아니, 이거 닦고 가.
됐어.
미안해. 어이씨. 왜 안 익은 거야? 씨, 아낀 옷이라 했는데. 어떡해. 이거 아낀 옷인데. 동진아, 미안해. 대답이 없어요. 반응하는 것 같아. 진짜. 동진아, 미안해. 야, 미안해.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닌데 미안해. 미안해. 야, 진짜 삐졌어? 화 많이 났어? 미안해. 아, 왜 삐져? 아, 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 미안해. 아, 왜 그래? 말 좀 해봐.
나 계란 닦으면서 샤워도 했어.
<laughs> 아, 뭐래? 그냥 설거지 해, 그냥. 아니, 설거지.
샤워했어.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